이 시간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살아계셔서 지금도 이 땅을 다스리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아시며 또 이끄시는 주님을 기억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옵시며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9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90장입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큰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뉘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이 시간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0장 11절에서 13절입니다. 죄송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는 부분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받겠습니다. 주어진 자유를 남용해서 제멋대로 살아가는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이스라엘이 당한 이 심판은 본보기가 됩니다. 출애굽기 그리고 민수기, 고린도전서를 기록한 이유는 광야 생활 이후 광야에서 죽은 이들의 자녀뿐 아니라 이후의 모든 사람에게 깨우침을 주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와 민수기는 왜 그것이 기록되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조상들의 그 잘못을 범하지 말도록 하기 위한 것이고, 그리고 고린도전서는 이방 교회인 고린도 교회와 그 외에 많은 교회들에게 구약의 광야 교회에 해당되는 이스라엘의 그 실패를 따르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 본문의 말씀을 읽는 것은 현재 우리를 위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말세란 그리스도 예수의 재림 때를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신구약 성경을 기록해서 후대에 남기신 이유는 모든 시대와 장소와 문화와 이런 것들을 초월해서 진리를 본삼아 하나님 앞에 그 말씀대로 하나님의 율례와 계명 따라 지켜 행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교회는 왜곡된 믿음에 대한 이해로 지켜 행하는 삶을 포함하고 있는 믿음을 잃어버렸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지켜 행할 것을 강조하고 믿음을 온전히 이룰 것을 말합니다. 바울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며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사상으로 교만했었던 인물이지요. 현재 고린도 교회 성도들 또한 진리의 지식을 안다고 스스로 강하다고 얘기하고 지혜롭다고 여기면서 다른 이들보다 나는 좀 더 높은, 나는 좀 더 위에 있는, 우뚝 서 있다고 교만해 있었습니다. 얼마나 교만한지 아볼로 목사님의 권면과 가르침을 귀담아 듣지도 않았을 뿐 아니라 심지어 사도 바울까지 업신여기며 공격하는 이들이 생겼습니다.
바울은 교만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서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경고를 합니다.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성인들 모두 네 가지 죄로 인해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여호수아 갈렙 외에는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바울은 성도가 시련을 이길 수 있는 근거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서 찾고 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은 자녀인 성도들을 사랑하시기에 더욱 강해지고 성숙하도록 시련을 주시는 것입니다. 강하고 굳건하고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부모가 해야 되는 것은 자녀를 강하게 키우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족하여 도망하도록 감당하지 못할 시련을, 시험을 절대로 주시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믿음으로 피할 길을 내시는 주님을 의지하여 모든 시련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섰다 생각했을 때 넘어질까 늘 조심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실패하지 아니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무엇인데 독생자를 아낌없이 보내시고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달려 피 흘리시고 물을 다 흘리시고 고초당하시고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를 입은 자가 은혜 받은 자다운 삶을 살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 또 고린도 교회 성도들처럼 그렇게 넘어지지 않고 실패하지 않도록 주여 믿음으로 깨어 근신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나아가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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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아버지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께서 붙들어 주셔서 믿음으로 굳건히 서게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섰다 여기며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늘 넘어질까 조심하며 날마다 깨어 근신하고 거룩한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모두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